빌립보서 라이프스터디 6. 그리스도를 삶으로 그리스도를 확대함. 바울은 온전히 담대하여 항상 그리스도를 확대하기를 원했고 살든지 죽든지 그의 안에 그리스도가 확대되게 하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로마의 감옥에 포로로 잡혀온 바울은 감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지만 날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었고 간수에게 그리스도의 무한한 위대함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간수들이 바울에게서 느꼈던 것은 바로 확대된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는 죽든지 살든지 온전히 담대함으로 그리스도를 확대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확대함으로써 바울은 어떤 상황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확대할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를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가 바울 안에 사셨고 바울이 그리스도를 살았습니다. 안으로는 그리스도가 바울의 생명이었고 밖으로는 그리스도가 바울의 생활이었습니다. 바울과 그리스도는 이렇게 한 생명과 한 생활을 가졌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살았기 때문에 쇠사슬에 매인 바울의 몸에서 그리스도가 높여지고 칭송되고 찬양받고 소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율법을 살지 않고 그리스도를 살았으며 율법 안에서 발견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정상적인 체험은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리스도를 사는 것이며 그리스도를 사는 것이 그리스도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갈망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살려면 우리는 그분을 우리의 인격과 생명으로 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거룩함이나 신령함이나 승리의 생활을 추구하기보다 살든지 죽든지 온전히 담대함으로 항상 그리스도를 살고 그분을 확대하는 것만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좋은 행위 안에서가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어야 합니다.
7. 바울의 가장 좋은 선택. 바울은 감옥 안에 있었기 때문에 걱정하고 슬퍼할 충분한 이유가 있었지만 우는 대신 주 안에서 기뻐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는 일어난 모든 일이 구원에 이르게 했습니다. 바울의 고난은 그를 부끄럽게 하지 못했고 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그리스도는 그에게서 확대되었고 바울은 주님의 구원을 누렸습니다. 바울이 구원을 체험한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에 넘치는 공급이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21절. 왜냐하면 나에게 있어서 삶은 그리스도이고 나에게 있어서 죽음은 유익이기 때문입니다. 21절에서 바울은 나에게 있어서 삶은 그리스도이고 나에게 있어서 죽음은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그는 그의 육체적인 죽음을 통하여 지상의 생활에서 누리는 것보다 더 충만한 분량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자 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은 위치의 문제가 아니라 정도의 문제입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주님의 임재를 누릴 뿐 아니라 그분을 살았습니다. 바울이 가치 있게 생각한 것은 그리스도의 임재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사는 기회를 갖는 것이었습니다. 죽는 것은 유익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상에서보다 더 높은 정도로 주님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사는 것은 단지 그분의 임재 안에 있는 것보다 더 깊은 체험입니다. 그분을 사는 것이 그분의 임재를 누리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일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활이 곧 그의 일이었습니다. 바울의 일은 그리스도를 살아가고 그분을 확대하여 다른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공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일의 열매는 바울의 감옥 생활의 산출이요 결과입니다. 바울이 고려한 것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성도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기꺼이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남아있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들은 바울이 감옥 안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생명 안에서 성장할 수 있었고 그리스도에 대한 누림으로 채워질 수 있었습니다. 이방 신자들은 바울이 가장 높은 정도로 그리스도를 확대하고 그리스도를 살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주입받고 공급받아서 바울 안에서 자랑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랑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받은 것이 직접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것이 아니라 머리로부터 몸의 다른 지체를 통하여 받아들였다는 중요한 사실과 관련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누리고 생명을 성장하게 하는 통로로서 기능을 발휘하는 지체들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지체였기 때문에 성도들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 안에서 영광스러워할 수 있게 하기 위해 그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성도들과 함께 계속 남아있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살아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었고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가졌습니다. 8. 한 영 안에 굳게 서서 한 혼으로 함께 협력함. 우리는 우리의 영과 혼을 다 훈련해야 합니다. 우리는 굳게 서기 위해 우리의 영을 훈련하고 복음의 믿음 안에서 함께 힘쓰기 위해 우리의 혼을 훈련해야 합니다. 우리는 한 혼으로 함께 힘씀으로써 한 영 안에 굳게 섭니다. 힘쓰는 문제는 서 있는 것과 분리된 것이 아니고 힘쓰는 것이 사실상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견고하게 서 있으려면 한 영 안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힘쓰려면 한 혼으로 있어야 합니다. 교회가 공격당하고 반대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가 영 안에 머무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의 영만이 우리를 함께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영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영 안에 굳게 서 있어야 합니다.
한 영 안에 굳게 서 있는 것은 공격이 아닌 방어의 수단입니다. 그러나 영 안에 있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혼의 무기로 함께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혼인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너무 연약하고 무력하여 우리의 혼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거나 적과 싸우는 대신 다른 성도들과 서로서로 다른 의견으로 싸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혼으로 적을 대항하여 싸워야 합니다. 한 영이 되기는 오히려 쉬운 일이지만 한 혼으로 함께 수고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와 다른 사람들과 사이의 문제의 원인은 혼 안에서 발견됩니다. 우리는 힘쓰고 싸울 때 생각과 감정과 의지에 대해 깨어 있어야 하고 우리의 타고난 생각과 의지와 감정에 어떤 근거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한 영 안에서 굳게 섬으로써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한 혼으로 함께 힘씀으로써 그리스도를 체험해야 합니다. 9. 사도에 대한 믿는 이들의 지원. 감옥에 갇힌 바울을 괴롭혔던 것은 빌립보인들 사이에 있는 분쟁이었습니다. 그들은 영 안에 하나였지만 한 혼으로 함께 힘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사랑했지만 같은 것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마음을 무겁게 했기 때문에 바울은 빌립보인들에게 혼 안에서 연합되어 같은 것, 곧 한 가지를 생각함으로 그의 기쁨을 충만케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한 가지란 그리스도의 주관적인 인식과 그리스도에 대한 체험입니다. 우리의 생각의 초점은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의 고상함과 그리스도를 체험함에 맞춰져야 합니다. 같은 것을 생각하는 것은 같은 사랑을 갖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를 지키기 위하여 모든 성도를 향하여 같은 사랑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만일 우리가 혼 안에 연합되어 있다면 모든 성도에 대하여 같은 사랑을 가질 것입니다.
빌립보의 성도들 사이에 분쟁으로 인하여 경쟁과 헛된 영광이 있었습니다. 경쟁이 있는 곳에 헛된 영광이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 안에서 경쟁하지 말아야 합니다. 경쟁하는 대신 우리는 우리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어떤 일도 이기적인 야심으로 하지 말고 헛된 영광을 위해 하지 말며 오직 생각을 낮춰 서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2장 3절에서 바울은 겸손한 생각을 말합니다. 바울이 말한 겸손은 우리의 타고난 겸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겸손입니다. 빌립보인들 사이의 분쟁의 문제는 그들의 변화되지 않은 생각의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함은 사도와 믿는 이들 간의 상호 문제입니다. 우리가 개인주의적이라면 그리스도에 대한 정상적인 체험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함은 몸의 문제입니다. 몸 안에 있는 것, 몸의 모든 것이 상호 교통을 요구합니다. 주님의 회복 안에 있는 우리는 빌립보서로부터 빛을 받아야 하고 믿는 이들과 사도들 사이에 합당한 관계를 갖도록 주님으로부터 긍휼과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10. 그리스도를 우리의 본으로 삼음. 빌립보서 2장 12절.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항상 순종한 것처럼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처럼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여러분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 내십시오. 2장 12절에 여러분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 내십시오 라는 말은 우리가 불못으로부터 받은 구원이 아니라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 구원입니다. 이 구원은 살아있는 인격이며 이 인격은 우리가 살고 체험하고 누리는 우리의 본이신 그리스도입니다.
본이신 그리스도는 객관적일 뿐 아니라 주관적이며 체험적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실제적으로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책임은 그분과 협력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심으로써 그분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분은 그분이 소유했던 하나님의 형체를 내려놓고 자신을 비워 노예의 형체를 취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성육신에서 그분의 거룩한 본성을 바꾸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체의 외적 표현만이 노예의 형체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본질의 변화가 아니라 신분의 변화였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는 순간까지 그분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외적인 본일 뿐 아니라 우리 안의 생명입니다. 이 십자가에 못 박힌 생명 안에는 경쟁이나 헛된 영광이나 자신을 높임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그리스도를 살 때마다 우리는 자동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러한 생명을 삽니다. 만일 우리가 아직도 경쟁이나 헛된 영광으로 일을 하거나 아직도 인도자나 장로가 되기를 갈망하고 있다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생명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을 비우거나 낮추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 본이 우리의 내적인 생명이 될 때, 그 본이 우리의 구원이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경쟁과 헛된 영광으로부터 구원될 것입니다. 아멘.